그러면 첫 번째, 아는 만큼 보이는 매나테크 제품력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 요즘 마이크로바이옴 시대라는 말을 많이 듣게 되는데요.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건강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아마 한 번쯤은 보셨을 법한 이야기입니다. 신문에도 많이 나온 내용이기도 한데요. 마이크로바이옴은 microbiota라는 인간의 몸에 있는 미생물들의 총합체와 그리고 게놈이라고 하는 인간의 유전자의 합성어입니다. 네, 조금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인간의 몸에는 아주 많은 미생물들이 있거든요. 인간의 몸에 있는 마이크로바이옴은 총 일렬로 쭉 나열을 하면 지구 한 바퀴를 돌 만한 그런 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인간의 몸에 있는 세포, 수십조 개의 세포의 1.3배 정도의 그 양을 인체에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그 장내에서, 우리 대장이나 이런 장이나 소화기관 내에서 약 95%의 마이크로바이옴 장 미생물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2400년 전에 우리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건강은 장 속의 미생물에 의해 결정이 된다. 참 대단하죠. 그 옛날에요. 그래서 모든 질병은 장으로부터 시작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요즘도 그런 얘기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장 속에 있는 미생물들이 과연 어떤 역할을 하는가에 대해서 많은 이론들이 나와 있는데요. 먼저 염증성 질환, 특히나 염증성 장 질환에 대해서 미생물이 크게 기여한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 외에도 대사질환, 비만, 관절, 여러 가지의 어떤 건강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최근에는 뇌까지 영향을 미친다라는 그런 이야기들까지 다 지금 실려있는 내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장내 미생물이 하는 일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의 소장에서는요, 인체에서 우리가 섭취한 음식물들을 소화시키고 그리고 흡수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미처 다 소화시키고 대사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어요. 네, 우리 펙틴, 검류, 이러한 것들은 소화를 못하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우리 미생물들이, 장내에 있는 마이크로바이옴들이 바로 그것들을 대사하고 소화해내는 그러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한 역할을 통해서 우리 몸에서는 결과적으로 세포의 어떤 임파구나 림프 쪽에 있는 이런 부분들을 자극시켜서 결국은 열을 내고 에너지를 내고 우리 몸의 면역을 조절하고 항암, 항염, 그리고 호르몬까지 조절하는 역할들을 이 장내에 이 미생물들이 큰 역할을 한다는 부분들이 지금은 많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예전엔 우리 수렵을 하고 채집을 하는 그런 세상이 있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지금 어떻습니까? 예, 식품 산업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이런 미생물들을 점점 감소하는 어떤 환경이 되어버렸습니다. 지금은 많은 어떤 그런 소독이라든가 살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오히려 장내 미생물은 많이 파괴가 되고 감소하는 상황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어떻게 보면 채워주지 않으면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마이너스 요소가 된다라는 부분들을 우린 이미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건강한 장내 미생물 환경, 환경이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이 미생물이 잘 살 수 있는, 잘 번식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을 참 중요하게 보는데요. 재밌는 사진으로 한번 쉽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어떻습니까? 벌거숭이 산입니다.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네, 지금 보시는 산은 아주 푸른 울창한 숲을 가진 산입니다. 혹시 산 중간에 좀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시죠? 네, 확대를 한번 해봐야 드릴까요? 네, 학마을의 사진인데요. 네, 아주 많은 학들이 이 울창한 숲에 서식을 하고요, 번식을 하고 둥지를 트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환경이 똑같습니다. 우리 몸의 장 환경이 똑같습니다. 네, 숲이 우거지지 못하면요, 즉 장 환경이 바로잡혀 있지 못하면 절대적으로 이 미생물이 번식을 하고 생존할 수 없는 환경이거든요. 가뜩이나 우리 지금 부족한 환경에 놓여져 있는데 내 몸에 있는 장 환경마저도 이 벌거숭이 산의 형태라고 한다면 장내 환경은 전혀 밸런스를 맞추지 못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 그러면 이런 환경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은 장 환경, 우리 마이크로바이옴들이 번식을 해서 적절하게 우리의 면역이나 건강을 지켜줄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을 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산균을 많이 떠올리실 텐데요. 저희 매나테크에서는 GI 프로밸런스라는 이름의 유산균을 지금 출시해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보시는 사진의 좌측에서는요, 네, 우리 장의 단면입니다. 네, 고등학교 때 배운 거 기억나세요? 융털이라고 하는데요. 이 융털의 모양이 흡수도 하고, 네, 이렇게 배워 쓴 분도 계실 텐데요. 실제로는 이 융털 끝에, 예, 이 미세한 글리코층이 있습니다. 네, 이것들이 아까 보셨던 그 산에서 이 숲을 이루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네, 융털의 끝에 있는 이 세포 섬모들인데요. 이 섬모들이 빼곡하게 있을 때, 예, 울창한 숲과 같은, 예, 그래서 미생물들이 왔을 때 잘 번식을 하고 잘 생성이 돼서 유익균의 밸런스를 맞춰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네, 오른쪽에 보이는 산처럼 아까 벌거숭이 산과 같은 상황이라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열심히 유산균을 드셔도, 네, 유산균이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이 되지 못하겠죠. 네, 새들이 날아왔다가 다 떠나간다라는 거예요. 절대 둥지를 트고 번식을 하지 못합니다. 네, 그럴 때 우리가 이제 뭐 장누수 증후군이라든가 이런 질병에도 많이 우리가 노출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이 장 내에 융털 끝에 있는 이 섬모들, 세포의 섬모들이 네, 8가지의 당 영양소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부분들이 요즘 많은 과학적 채널이나 이론을 통해서 이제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요. 엄지의 제왕이라는 프로그램에서도 네, 세포의 섬모가 건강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네, 저희 매나테크 회사에서는 글로벌 과학회사이며 글로벌 웰니스 기업으로서 이 세포의 섬모의 역할을 하는 글리코 영양소를 네, 6천여 가지 식물에서 추출을 해서 제품으로 편안하게 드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고요. 그것을 독점 공급하고 있는 회사가 바로 저희 매나테크 회사입니다. 여러분께서 만약에 매나테크의 이 세포의 섬모인 엠브로토스라는 제품을 드셔보셨다면 아마 장내 환경이 밸런스를 잡는 데 있어서 아주 많은 도움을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에 예, 숲이 우거진 상태에서 네, 이 새들이 날아왔을 때 예, 울창한 숲에 아까 항마을과 같은 그런 아름다운 풍경이 이루어질 텐데 우리 장내 환경도 마찬가지겠죠. 융털 끝에 있는 세포의 층들이 빼곡하게 찼을 때 여러분들께서 섭취하거나 음식을 섭취하신 여러 가지 유산균, 네, 유익균, 그리고 우리 마이크로바이옴의 어떤 성분들이 몸에 들어와서 잘 번식을 하고 환경을 아마 이룰 겁니다. 네, 그럼에 있어서 저희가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식품으로 만들어진 것이 유산균입니다. 유산균 고르는 기준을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몇 종이냐도 요즘 참 중요하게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조금 더 중요한 것은 이 유산균의 그 마리수보다 몇 종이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네. 매나테크 제품은요, 총 6가지 프로바이오틱스, 네, 유익균의 성분들이 들어가 있고요. 유산균은 장까지 살아서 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 중요한 것은 이 유산균들이 장까지 갈 때 굶어 죽지 않게 할 수 있게끔, 네, 도시락을 싸준다고 표현을 할까요? 그래서 2종의, 네, 그 유익균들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가 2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팁으로 말씀드리면 유산균을 드시는 시간이에요. 안타깝게도 많은 직장인들이 식사 후에 유산균을 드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거든요. 근데 유산균을 그렇게 드시면 안 되고요. 네, 식전에, 네, 가급적이면 기상 후에, 네, 양치를 통해서 입속에 있는 어떤 세균들을 좀 제거해 주시고, 그리고 차갑지 않은 물에, 네, 유산균을 한 포 정도, 두 포 정도 드시고요. 그리고 약 30분 정도 뒤에 뭐 가벼운 식사나 이런 부분들을 하시면 유산균이 장까지 살아서 갈 수 있게, 네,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매나테크 유산균이 다른 회사의 유산균이나 제약회사에서 판매되는 유산균들과 조금 큰 차이점 하나는 뭐냐면 세 번째입니다. 우리 아까 보셨던 그 융털 끝에 있는 섬모들이, 네, 어떻게 보면은 그 끝에 찌꺼기들이 많이 끼거든요. 우리 옷으로 따지면 부풀레기가 붙어 있는 것 같은 그런 형태입니다. 이 잘 떨어지지가 않아요. 근데 이런 부분들은 물을 많이 섭취하거나 무슨 오메가3를 섭취한다고 해서 되는 문제는 아니더라고요. 네, 이런 부분들은 식물성 종합 효소가 들어가야 됩니다. 저희 매나테크에는 아밀라제, 브로멜라닌, 그 다음에 파파인 3종의 식물성 천연 종합 효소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것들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우리 어머님들께서 이렇게 생일, 가족들 생일이나 명절 때 이렇게 고기를 재거나 하실 때 과일을 갈아서 넣으셨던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육질을 부드럽게 하기 위함입니다. 네, 즉, 이 단백질이나 이런 부분들을 부드럽게 녹인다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유산균에 들어있는 이 종합효소 3종이, 네, 융털 끝에 있는 세포들의 보풀애기처럼 붙어있는 이 찌꺼기들을 녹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 녹여줬을 때 어떤 부분이 좋으냐면 흡수를 하는 이 세포 섬모들을 방해하는 것들을 싹 제거를 해주니까 어떻겠어요? 네, 여러분들께서 음식이나 어떤 제품으로 섭취한 것들, 네, 몸에 좋으려고 드시는 어떤 성분들이 그대로 소장을 통해서 흡수될 수가 있겠죠. 네, 이런 부분들을 도와주는 게 바로 종합효소 3종입니다. 아마 시중에서 여러분들께서 구매하시는 제품이나 경험해보신 제품들에서는 이 종합효소 3종을 아마 만나보지 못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타사의 어떤 유산균과 다른 부분이기 때문에 매나테크 제품으로 장 환경을 잡아주시고 나서, 네, 만약에 기존에 이제 구매했던 게 있다면 그 뒤에 드시는 거를 좀 권장을 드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세포 섬모의 재료인 글리코양소는, 네, 당연히 매나테크 제품에는 기본으로 함유가 되어 있겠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좀 이제 말씀드릴 부분은 다음 주에 진행되는 할인 프로모션 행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이크로바이옴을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여러분들께서 드셔보실 수 있고 체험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소개를 드리겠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장내 환경에 존재하는 우리 미생물들, 마이크로바이옴이 인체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면역의 조절, 호르몬의 조절, 항암, 항염까지도 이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하는 것이 관여를 하는데요. 우리 건강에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겠죠. 네, 또 더군다나 지금 같은 코로나 시대에는 더욱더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마이크로바이옴을 가장 합리적으로 드시고 가장 효과적으로 드시고 그리고 이것들이 정착을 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세포의 섬모들이 빼곡하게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에 있어서 저희 매나테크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제품 두 가지를 소개드리면 엠브로토스 라이프와 그리고 GI 프로밸런스 유산균입니다. 이 두 조합이 바로 베스트 콤보 조합입니다. 그런데 다음 주 23일인가요? 네, 목요일인데요. 네, 이 제품들을 엠브로토스 라이프 3통을 구매하실 경우 네, GI 프로밸런스 3통을 선물로 증정해드리는 그런 행사가 진행이 됩니다. 단 하루만 진행이 되고요. 아시겠지만 한정 수량으로 진행이 돼서 저희가 그동안 경험치로 보면 약 5분에서 10분 사이에 거의 매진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보약을 요즘 많이 지어 드시는 분들 계신 것 같아요. 날이 덥다 보니까. 그럴 때 58만 8,600원입니다. 네. 이 중에 12만 9,600원의 할인 적용을 받으시는 효과이기 때문에 대단히 큰 효과이겠죠. 그래서 가족들, 우리 자녀들, 또 그다음에 우리 밖에서 일하시는 뭐 남편분들 계시다 그러면 보약 한 첩 정도 드신다라는 기분으로 드셨을 때 전혀 부담이 없는 금액이기도 한데 그 효과는 아마 많이 다르실 겁니다. 네, 우리 인체의 면역의 7할을 담당하는 장에, 그 장에 우리 마이크로바이옴 장 미생물들이 95%가 존재하는데 이 부분들을 아주 아주 알차게 효과적으로 드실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우리 매나테크의 엠브로토스 라이프와 GI 프로밸런스를 함께 드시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챙기심에 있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인체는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우리 인체의 면역은 장에서 관장을 하고요. 그 장의 면역을 관장하는 것이 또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합니다. 요즘 많이 대두되고 있는 이유가 그러한 이유일 텐데요. 매나테크의 글리코 영양소와 마이크로바이옴의 어떤 결합을 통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의 건강을 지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의 첫 번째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고요.